한국의 피카소, 색채의 마술사라고 불린 한국 현대미술의 거장 고 전혁림 화백. 2015년은 그의 탄생 100주기였습니다. 이를 기념해 아들 전영근 화백이 아버지에게 글과 그림으로 띄우는 편지를 책으로 펴냈습니다. 책의 제목은 그림으로 나눈 대화. 통영의 작은 출판사 남해의 봄날에서 펴냈습니다. 예술가의 늦둥이 아들로 태어나 겪은 아스라한 유년의 기억들이 아름다운 삽화와 함께 동화처럼 펼쳐집니다.
그 경남 지역의 한 예술가였던 그 삶이 아들이라기보다는 그 후배 화가로서 철두철미한 자기 도전이라 할까요? 또 예술에 대한 어떤 도전, 그런 어떤 모습들을 이 작가를 아버지를 통해서 내 어릴 적 시절 순수한 어떤 감정이 있을 때 봤던 그 감흥을 조금 표현해 보고 싶었습니다.
우여곡절 끝에 개관한 미술관, 전혁림 화백이 즐겨 찾던 용화사 등 통영의 여러 명소에 관한 추억도 담았습니다. 70여 년을 고향에서 묵묵히 자신만의 예술세계를 구축했던 고 전혁림 화백. 천진난만한 아이의 눈으로 써내려간 그의 인간적 면모와 예술적 고뇌가 한층 가깝게 다가옵니다.
정말 그 한 예술인으로서 자신의 예술에 최선을 다하고 가신 분. 저도 역시 좋은 그 예술가가 되어서 성공의 개념은 뭐 차치하고 아버지 반이라도 따라가는 그 예술적 태도가 예술가로서 그 모습으로 이해해주면.
경남신문 김유경입니다.